자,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25분의 9인데 이거를 인수분해 봤더니 x 플러스 b의 제곱이에요. 그렇다고 하는 얘기는 지금 여기 x 플러스 b 여기 있는 걸 좀 전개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여기 있는 걸 전개했다고 생각을 해보면 x의 제곱 플러스 2bx 플러스 b의 제곱이죠. 그러면 여기 있는 a는 2b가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25분의 9는 b의 제곱이어야 됩니다. 그죠? 자, 먼저 b의 값을 먼저 구해준다고 얘기하면 저기가 지금 b의 제곱이 25분의 9니까 따라서 b는 얼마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5분의 3이죠. 플러스 값도 있고 마이너스 값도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5분의 3이에요. 그러면 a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지금 b에다 두 배를 한 거니까 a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플러스 5분의 6 아니면 마이너스 5분의 6이겠죠. 그 다음에 답을 써줄 때는 이렇게 놓고 뒤에다가 복부호 동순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복부호라고 얘기하는 건 플러스 마이너스 동시에 같이 썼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위에 있는 플러스가 나오면 여기 있는 플러스가 나오고 밑에가 마이너스면 여기가 마이너스예요. 그 순서대로 나오는 거예요. 해서 복부호 동순이라고 써주면 됩니다.